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아멘. 하갈은 도망자였습니다. 사람에게 쫓겨 광야로 나갔고 하갈이라는 이름보다는 사래의 여종이라는 신분으로 불리던 사람이었죠. 그것이 하갈을 설명하는 전부였습니다. 그 도망친 광야에서 하갈은 더 이상 갈 곳이 없었죠. 광야는 본래 길이 없는 곳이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 자리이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그런 곳을 하나님에게로부터도 멀어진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 곁에서 하갈을 만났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갈이 기도하기 전에 찾아오셨습니다. 부르짖기 전에 먼저 말을 거셨습니다. 실제로 광야는 버림받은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찾아오시기에 가장 좋은 장소였죠. 사람의 시선이 끊어진 곳에서 하나님의 시선이 오히려 또렷해집니다. 하나님은 하갈에게 물으십니다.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갈에게, 하갈에게 그 처지가 왜 그렇게 되었냐고 묻지 않으셨습니다. 누가 뭘 잘못했느냐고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갈의 선택보다 지금 하갈이 서 있는 자리를 먼저 보셨죠. 신분보다 현재 하갈이 지나고 있는 고통을 먼저 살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다. 하나님은 하갈의 신분을 들으신 것이 아닙니다. 여종이라는 이름을 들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가 흘린 억울함, 눌린 마음, 두려움, 암담함, 말로 하지 못한 고통을 들으셨죠. 그래서 아이의 이름이 정해집니다. 이스마엘. 바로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그냥 지나가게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 고통을 이름으로 남기십니다. 잊히지 않게 하시겠다는 뜻이죠. 역사 속에서 사라지지 않게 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마침내 하갈은 자신이 만난 하나님께 이름을 붙이는데 그 이름이 엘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하갈은 언약의 주인공이 아니죠. 이스라엘도 아닙니다. 여종이고 이방인이고 도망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그분의 이름을 부른 성경의 첫 번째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말할 자격이 없다고 여겨진 사람의 입을 통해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밝히시는 분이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지금 광야 같은 자리에 서 계십니까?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자리, 아무리 설명해도 누구로부터도 이해받지 못하는 자리, 내 이름보다 내가 처한 상황으로 불리는 자리에 계십니까? 적어도 그곳은 하나님으로부터 잊혀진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주목을 받기에 가장 좋은 자리이죠. 하나님은 신분보다 고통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들으시는 하나님은 반드시 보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시죠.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고통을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느냐? 내가 너의 고통을 듣고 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처한 광야 같은 자리에서 신분이 아니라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보시고 들으시는 주님의 시선 안에서 오늘도 버려지지 않은 존재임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